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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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.
와.
양고기 드릴게요. 일단 제가 이쪽에서 굽는 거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
네.
지방으로 이제 불판을 한번 코팅을 해주고요. 이 정도 연기가 올라오고 소리가 들릴 때 이제 올리시면 되세요.
아, 네.
이거는 French rack이라는 양의 안심 부위고요.
안심.
네, 미디움 드시는 거 추천해드리는데 잘 못 드신 분들은 웰던이나 medium well로 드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.
어, 예. 저는 좀 완전히 구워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올리래.
한쪽 면이 이제 golden brown이라고 하는데 이제 약간 색이 나왔을 때 뒤집고 이런 거를 이제 golden brown이라고 하거든요.
어, 예, 그러네.
이 정도 색감은
예.
Golden brown.
이 정도 됐을 때
안심.
Golden brown. Yes. 이쪽도 golden brown인가요?
네, golden brown 된 것 같아요.
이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. 좀 침착해. 침착해. 급해?
아, 저는 아까 medium rare로 드셔도 된다 해가지고.
이제 약간 색이 나왔을 때 뒤집고 한 세네 번 정도 뒤집은 다음에 드시면 되세요.
근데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네요.
네, 안심이어서.
잘리는 게. 아, 안심이어서. 기름기가 좀 없어요.
아니 이게 지금 고기 구운데 냄새가 전 냄새 아무 냄새 아무 냄새도 안 나.
냄새 하나도 안 나. 예.
와우. 벌써 들어가요?
네, 드셔도 돼요.
저희 들어갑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와. 음.
그냥 스테이크 같다, 스테이크.
음.
오.
진짜 부드럽다.
자, 한번 먹어볼게요.
Heaven, I'm in heaven, and my heart beats so that I can hardly speak.
오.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부드러워?
And I seem to find the happiness I seek when we're out together dancing cheek to cheek.
양의 향이 음, 하나도 안 나요.
얘가 양이야?
<laughs> 음, 고추냉이.
음.
소고기는 또 아니야.
소고기 느낌은 아니, 또 아닌데.
소고기는 아니고, 그지? 소고기는 아니지.
음.
근데 양고기라는 걸 모르겠는데요? 양고기라는 걸 모르겠어요.
가볼까?
굉장히 연한데?
와, 진짜 연하다, 연하다. 이게 후추의 향도 좀 있고, 후추를 뿌려가지고 그런지.
스테이크 시즈닝.
어, 어.
어, 시즈닝.
음, 음.
잘 먹겠습니다. 음. 음. 클리어.
고추냉이.
진짜 부드러워요. 그리고 저는 솔직히 양고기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면 양냄새 하나도 거의 없는 수준인데.
거의 없지.
Yeah, yeah. Let's go. Like what?
이게 의외로 맛있네.
I dance to my own drum drum.
음. 여기다 담근 보리된장이 맛있네. 이렇게, 이렇게 해서. 음. 맛있다. 아, 이 정도면 먹을만 하지. 와, 이거 맛있는데?
이거 진짜 맛있어?
이거 더 먹기가 편하네.
음, 이거 먹으니까.
음.
그 다음 된장. 음.
근데 맛은 소고기 안심 같고, 그지? 냄새가 전혀, 전혀 없는데 이걸 누가 냄새 난다 그래? 응?
초보자들도 거부, 어, 거부감 없을 것 같아요.
아니, 냄새가 전혀 없어.
그러니까 이게 소고기도 아니고 돼지도 아니에요. 확실히, 그죠?
소고기도 아니고 돼지도 아니지. <laughs>
그죠?
아주.
간장 괜찮을 것 같아.
Hey, it's a mess out there. They can leave, but we don't care, we'll stay. I'm good right here. I've been waiting for you all year. Come play, make a mess right here. Do whatever I like, it weird, okay. Let 'em disappear. Say whatever you want to hear, just stay.
간장 괜찮아?
네, 간장 좋아요. 전 간장.
간장?
응.
어, 이거를 좀 약간 그 양, 양 내음이 좀 나는 걸 즐기는 사람들도 있구나.
음,
맛있네요.
맛있다. 냄새도 없고 부드럽고. 이게 삼 인분이었나?
네.
금방 나가네.
우리 그거 이 인분 더 시켰지.
이렇게 생각하면 작은 소고기 먹는 것 같아요. 작은 소고기.
저희 이 인분 그거 나오는 거 나오나요?
네, shoulder rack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shoulder rack은 어디 부위예요?
일, 이, 삼, 사 번대를 shoulder rack이라고 부르고요. 어깨살 위쪽 살이라고 보시면 돼요.
어디 향이 좀 나요?
그래도 가장 양향이 진하게 나는 편이긴 한데
어?
한번 도전해볼까요?
도전해볼래?
그래도 안 난다고들 많이 하셔가지고.
도전해봐.
얘보다 바로 윗단계 어때요, 형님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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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얘보다 바로 윗단계. 등심 두 개.
세지도 않아.
저희는 뭐 양을 즐기는 사람으로서 뭔가 근데 이렇게 뜯으니까 금방금방 사라지는 느낌이네요.
뭘 세.
이렇게 해서 단무지도
굉장히 연한데?
와, 진짜 연하다, 연하다.
아무런 냄새가 안 나요. 아무런 냄새가.
음. 얘랑 먹으면 너무 맛있다.
아니, 그냥 어저께 먹었던 소고기, 소고기 스테이크의 안심.
음. 너무 맛있는데?
맛있죠?
음.
간장? 소금도 괜찮고.
<laughs> 사장님이랑 못 드신다고 하지 않았어요? <laughs> 발골, 지금 발골을 하시, 발골을. <laughs>
누나는 여태까지 양고기만 먹은 것 같은데?
맛있네.
와. 와.
이거 다 먹었어요.
음.
고기 주세요.
너무 맛있는데요?
아, 감사합니다.
진짜? 예,
맛있어요.
치료가 되시나요?
네, 치료가 돼요.
예. 이건 뭐, 이건 뭐예요?
등심인데요. 등심은 이제 살만 나오고 좀 얇아가지고 이제 한 번씩만 뒤집어서 그냥 바로 드시면 되세요.
등심 시켜줬죠?
만약에 양고기 아니고 야, 소고기 먹으러 가서 안심할 돼 그냥.
등심 삼,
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씩 먹어, 조금씩.
어, 어, 야, 안심하면 좋은 거 쓴다.
이,
등심 이, 살치 이 요렇게 하고 제일 맛있는 거 조금 더 먹으면
아직까지는 양고기라는 느낌을 느낌 받을 받지 못하고 있...
사장님, 저희도 등심 이 인분 추가해주세요.
예.
갑니다, 고기.
예, 예, 예.
등심 갑니다, 등심.
쭉쭉 올려, 쭉쭉 올려, 쭉쭉 올려.
쭉쭉 갑니다. 일단 맛을 일단 세 개를 하나.
세 개는 해야지. 하나씩 먹어보게.
네, 하나씩 먹어보고.
먹, 일단 먹어보게.
와, 연기로 좀 훈연을 좀 하고, 연기로 좀 훈연을 하겠습니다.
와.
안에가 확실히 조금 두꺼워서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요.
하고.
이제, 이제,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, 이거.
네, 이제 드시면 됩니다.
아, 약간 난다, 나네, 나네.
향이 좀 나요, 아까보다?
어, 느낌 좀 있어. 자, 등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, 등심.
등심이요. 등심.
안 나?
안 나?
음!
모르겠는데?
안 나요, 안 나.
모르겠는데? 전혀 모르겠어.
어, 되게 부드러워. 생각보다 너무 진짜 놀랬다.
예. 괜찮다.
아니, 이거는 진짜 맛있네, 고기가.
뭐해, 고기 안 굽고.
어, 사유 누나 달리는데?
여기도 꽤 먹겠다, 꽤 먹겠어, 우리. 속도 봐봐, 지금.
와, 속, 속도 너무 빠른데요? 누나? 너무 달리시는데요, 속도?
자, 왔어.
봤어요.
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어서, 어서 오십시오.
아, 이게 그, 조금씩 올라가는구나.
네.
조금씩 올라가.
이제 바뀌었으니까 맛을 한번 평가를 한번 해봐봐, 어떤가.
누나 좀 나.
네.
숄더 이거 괜찮으면 다 먹어도 되는 거야, 저.
음.
안 나, 안 나. 전혀 안 나는데?
근데 얘도 안 나요, 숄더렉도.
안 나, 안 나, 안 나. 특별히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.
French rack이랑 눈 감고 먹으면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?
모르겠는데?
좀 더 쫄깃하다, 식감은.
저는 사실 양 향이 나도 좋은데 양을 좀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거부감 없을 정도로, 예, 그런 냄새 없이 아주 맛있는 것 같아요.
안 나는데?
누나 이거 냄새 안 나요. 냄새 안 나요.
여기까지가 딱 좋은 것 같아.
어, 여기서 더, 누나는 더 가면은,
여기서 또 가면 또 다시 램이 싫어지.
어.
이걸 잘라서 한 조각씩 드리는 게 어때요?
그럴까?
응, 그게 낫죠?
그럼 한번 잘라서 맛을 봅시다, 차라리.
솔도 하나 줘보세요.
네.
누나 도전이요? 숄더?
아니 이거 진짜 괜찮아, 종민아.
맛있다.
그럼 저도 하나만 주면 안 될까요?
되지, 되지.
이거 먹어도 돼.
고마워요. 등심.
어떻게 나?
음. 근데 이거 양이라고 말 안 하면 약간 살짝 오리로스 같은 이런 느낌도 있어요.
어,
어.
오리, 등심은 약간 오리로스 느낌 나.
그지, 그지. 어, 우리가 좀 더 가깝다.
자, 처음 도전합니다.
Shoulder neck, shoulder neck.
Shoulder, neck. 진짜 원래 다른 고기보다 양고기 잘 안 먹었어요. 근데 진짜 처음이에요, 처음.
예.
양이 원래 순하잖아.
예.
이게 되게 순하다, 맛이.
어, 아, 순한 맛.
음, 음, 순합니다.
이게 숄더, 숄더. 가장 세다는 그 향이 세다는 분. 쇼, 숄더 갑니다, 숄더.
만 먹었어.
나요? 안 나죠?
안 나. 뭐야? 뭔 노린내가 있어? 아무것도 없는데. 숄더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. 그렇지 않아?
약간 식감이 있어서 그런가?
어, 식감이 있고 고기 먹는 것 같네.
콘텐츠 공작소. 즐겨봐 이 채널.